농업 생산에는 주로 농지 갈기, 심기, 관리, 수확 4가지 부분이 있으며 농업용 드론은 다양한 작물의 심기 및 관리에 널리 적용되며 그중 식물 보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벼 재배 관리의 경우 농업용 드론을 사용하여 벽시 파종 및 비료 살포용 입재 살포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벼가 자라는 동안 살충제, 살균제, 잡초 방제가 필요한데 농업용 드론을 살포 작업에 활용하면 작물 보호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목화를 심고 관리하는 과정에서 식물 보호 작업, 생장 조절제 살포, 고엽제 살포 등 작업이 필요한데 이 모든 작업을 농업용 드론을 이용해 수행할 수 있습니다. 농업용 드론으로 식물 보호 작업을 진행할 경우 높은 운영 효율성, 지형 적응성을 가지고 있어 논, 연근밭, 구릉지 과수원에서 다양한 식물 보호 작업에 농업용 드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농업용 드론은 보다 적은 물 소모량, 미세한 분무 사이즈, 높은 살포 범위로 인해 물을 효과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업용 드론은 높은 고도에서 비행하며 액적이 쉽게 비산되고 미세한 분무 액적은 쉽게 증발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제초제는 물론 안전성이 약한 일부 약제의 경우 분무된 액적이 바람에 따라 퍼지면서 하향풍 방향의 동식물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점도 발견하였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부분에 주의해야 합니다. 1. 약제의 안전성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약제가 하향풍 작물에 안전한지 사전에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뽕나무로 살충제가 퍼지면 누에가 죽을 수 있습니다. 2. 여름철 정오의 고온 작업에서는 분사한 약제가 증발할 뿐만 아니라 약제에 의해 생성된 약물 손상 가능성이 크게 증가하므로 고온 작업을 피해야 합니다. 3. 3급 이상 바람의 날씨에서는 분사된 약제가 바람과 함께 먼 거리로 퍼질 수 있기에 이때 제초제 작업은 대규모 피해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2급 이상의 풍속에서는 제초제 작업을 금지해야 합니다. 작업 중 약물 및 독성 위험 외에도 드론 프로펠러의 고속 회전으로 인한 다음과 같은 상황에 주의해야 합니다. 1. 농업용 드론은 비행 속도가 빠르고 프로펠러가 고속으로 회전하므로 작업 인원은 항상 농업용 드론과 6m 이상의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2. 사고로 인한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현장에 사람이 있을 때는 비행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3. 현장의 전기선과 장애물 위치를 미리 관찰하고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드론과 고압선이 충돌할 경우 드론 날개는 전기를 전도하기에 직접 만질 경우 생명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절대 혼자서 작업을 진행해서는 안 됩니다. 전력회사에 연락하여 전문가가 처리하도록 해야 합니다.